영광과 권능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어린 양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살펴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때가 이르렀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개인적인 종말뿐만 아니라 우주적인 종말이 있습니다. 사람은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지나가면서 인생의 시작과 종말을 깨닫는 지혜를 얻어야 합니다. 젊을 때에는 죽음이 멀리 생각되고 또 나이가 들어도 그런 생각을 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는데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는 것입니다. 그게 개인적인 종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는 여러 가지 그와 같은 종말과 심판들이 또 많이 있습니다. 요즘에 우리가 토요일 날 뭐 서울에 안 가보니까 시끄러운지를 모르겠습니다만 신문에 보면 정권을 심판해야 된다, 뭐 탄핵해야 된다, 또 야당의 지도자가 법률의 심판 앞에 놓여 있으니까 제대로 심판을 받아야 된다. 온갖 여야와 사람들이 생각이 다른 대립이 그렇게 무성한데, 중요한 것은 제대로 심판할 수 있느냐, 그것입니다. 사람들은 이웃나라긴 합니다만 포청천과 같은 그런 바르게 판단하고 바르게 심판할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느냐. 제가 언뜻 드라마를 보니까 포청천의 그 이마에 무슨 반달 모양이 있어서 이 지상과 영적인 세계를 꿰뚫어 보는 눈이 있다. 아, 그래야 제대로 심판할 수 있죠. 눈에 보이는 것만 가지고 심판해서는 거짓에 빠지는 것입니다. 인간의 한계이기도 합니다만 그 어리석음이죠. 우리가 눈에 보이는 태양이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진다는 것처럼 그게 거짓이라는 것이죠. 아니, 내 눈으로 보는데 그래도 태양이 동쪽에서 서쪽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지구가 돈다는 것이죠. 지구가. 내가 지금 돌고 있지 태양이 도는 것이 아니라. 아, 이게 심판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심판자가 지금 돌고 움직여서 당신이 제정신이 없는 것이지 심판받는 사람은 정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심판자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 것이죠. 자기는 돌고 있으면서도 내는 정상이고 당신이 지금 돌고 정신이 없다고 그렇게 판단을 내리는 것이 오늘날 많이 나타나는 잘못된 심판론.
그렇기 때문에 이 눈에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모든 세계에 대한 참다운 지식을 가지고 심판하실 분이 누가 있느냐. 그래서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의 인입니다. 어떤 내용을 심판할 것이다는 그 두루마리 봉인된 것을 하나씩 떼야 되는데, 이제 우리가 다음 시간부터 하나씩 떼는 내용을 살펴볼 것인데, 그 뗄 만한 자격이 누가 있느냐. 하늘과 땅 아래 보니까 아무도 없어서 사도 요한이 그것을 보고 슬피 울 때, 그렇지 않다. 다윗의 자손 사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봉인을 떼기에 합당하시고 심판을 행하시기에 합당하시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미 모든 사람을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아버지께 순종함으로 이 땅에 오셔서, 아니 이 벌레 같은 인생들을 위해서 어찌 거룩한 하나님이 아들이 돌아가셔야 됩니까? 그러나 그걸 예수님이 순종하셔서 지극히 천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죽임을 당하신 표현이 여러 나오죠. 그것은 하나님의 대속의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온전한 사랑을 베푸시고 누구든지 주 예수를 믿으면 죄사함을 받고 구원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다. 이거 하나님께서 주신 복음입니다. 그리고 이 복음의 모든 메시지를 증거하였는데도 끝까지 안 믿는 사람에게는 더 이상 변명할 기회가 없어요. 이제 심판이 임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죽임당하신 어린 양만큼 봉인을 떼기에, 심판을 행하기에 적절한 분이 하늘과 땅 아래, 땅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심판의 두루마리를 예수님께서 취하심에 하나님의 보좌에서 가장 가까운 데 있는 네 생물, 이 그룹 천사들일 것입니다. 이십사 장로, 구약의 대표 십이 명과 신약의 대표 열두에서 이십사 장로들이, 신구약의 대표들이 거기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한 것입니다. 그 두루마리 팔 절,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그렇게 훌륭한 대법관이 있고 재판관이 있다는 것은 이 땅에서 복인 것이죠. 나는 그와 같이 목에 칼이 들어와도 어떤 위협에도 불구하고 올바른 것을 심판하되 그 심판자는 지혜로워야죠. 이 땅의 보이는 소식, 보이지 않는 모든 것을 꿰뚫어 봐서 백성들의 민심대로, 하늘의 뜻대로, 이 두 가지가 같이 있어야 돼요. 민심이 천심이라고 합니다만 민심이 반드시 천심인 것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민심과 천심을 아울러 꿰뚫어 보는 그런 판단은 하나님 어린 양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어린 양이 두루마리를 취하셔서 이제 인봉을 떼려고 하니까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경배하고 찬양하는데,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이 거문고는 킨노르라는 이스라엘의 전통적인 악기입니다. 이 킨노르는 키네사렛, 기네사렛이라는 갈릴리, 이 킨노르하고 발음이 비슷하죠. 기노사렛 호수. 이 갈릴리 바다가 하프 모양의 하프 이렇게 동그랗게 고구하고 비슷해요. 어떤 사람은 고구마 모양이라고 그러는데 뭐 고구마 모양하고도 비슷해요. 그러나 이 하프 보면 밑에 줄이 딱 있고 손을 잡는 것이 있고 밑에 둥그런 이제 소리 나는 판이 있는데 이것이 갈릴리 바다하고 비슷해요. 그 전통적인 악기입니다. 그것을 우리말로 거문고라고 쉽게 번역을 했는데 거문고는 아닙니다. 거문고는 아니고, 거문고는 우리나라 고구려 시대 때 중국의 현악기를 우리식으로 맞게 개발한 것이 거문고고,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는 거문고라고 하고, 영어 성경에는 그냥 하프라고 번역이 됐어요. 수금이라고 번역했죠. 다윗이 수금을 탔다고 했습니다. 전통적인 악기죠. 요즘에 우리가 여러 아프리카라는 그런 데 보면 꼭 무슨 뭐 바이올린이라든지 뭐 그런 첼로 그런 것이 아니더라도 자기 그런 악기로 줄도 몇 개 없어요. 그걸 가지고 온갖 소리를 내면서 그 지역 사람들이 너무 즐겁게 찬양하고 자기들끼리 민속 노래를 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런 세계 곳곳마다 그런 킨노르가 있고 하프가 있고 수금이 있고, 우리는 거문고가 있고 가야금이 있고 다 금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가야금 줄도 어느 것은 세 줄이고 어느 것은 네 줄이고 어느 것은 열두 줄이고 뭐 다양하게 얼마든지 개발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악기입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향이 올라갔는데 이 향은 성도의 기도라고 그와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십사 편, 시편 백사십일 편, 시편 백사십일 편 이 절에 보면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제물을 드리는 것처럼 우리가 손을 들고 그리는 것이고, 향을 피우면 이 향이 하늘로 올라가지 않습니까? 사람들은 오늘날에도 향을 많이 피워요. 아, 기도 안, 못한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에서 향을 피우고 또 우상숭배하는 그런 데에서도, 대만에서도 보면 배가 이렇게 나온 그런 빠이빠이 신이라고 있어요. 배불 거기에다가 향을 피우고 이렇게 사는데, 물론 향을 피우고 속으로도 기도도 이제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만, 성도의 기도가 하나님이 받으심직한 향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눈으로 보는 그런 그 현상으로 분향하는 거예요. 그래서 향이 이렇게 올렸는데 뭐 향이 참 하늘로 올라가면 아, 보기가 좋죠. 그런데 그것이 바람이 불어서 막 흩어지고 그러면 기도가 분산돼. 그래서 그런 것들을 눈에 보이는 징조로 당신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았다. 가인의 제물은 하나님 앞에 태워드리는데 막 어지러워서 가인이 눈이 매워서 눈을 뜰 수가 없어요. 아벨이 드리는 제사가 하늘로 쫙 올라가는 거예요. 옛날 시골에서 그 아침에 밥을 지을 때 그 연기가 하늘로 쫙 흰 연기가 올라가는 것처럼 그렇게 올라가면 아, 나의 기도가 분향함과 같이 하늘에 상달되는구나. 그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그래서 이와 같이 생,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찬양하면서 수금을 타면서 거문고라고 번역한 그것을 타면서 새 노래를 불러서 정말로 그 마음 가운데 진실한 그런 새 마음이 다가오고, 우리가 기도를 열심히 하고 그러면 평상시와 다른 마음 속에서부터 샘물이 솟아나온 것처럼 새로운 목소리가 나오고 새로운 찬양이 나와요. 아, 그런 것을 우리가 느낄 때 이게 바로 새 노래라고 합니다. 새 노래. 우리 마음 가운데 그 새 노래. 그래서 그냥 억지로 부르는 찬양이나 노래가 아니라 샘물에서 새물이 솟아나오듯이 우리 심령 가운데 새 노래가 솟아나오고, 그래서 이 새 노래를 가지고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그리고 왜 합당합니까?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행하시기에 합당하시다. 그리고 이 각 족속, 방언, 백성, 나라, 온 인류를 말합니다. 그래서 온 인류에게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래서 요한계시록 그때만 해도 이제 아직 한국까지 복음이 정말 전달되지 않았습니다만, 요한계시록이 이제 예언의 책이기 때문에 오늘날에는 이제 거의 적용이 되죠. 오늘날에는 미전도 종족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지구상에. 워낙 그 교통이 빠르고 또 번역의 그런 기술이 능력이 탁월해짐으로 말미암아 미전도 종족이 다 사라져버리고 모든 각 족속, 방언, 백성, 나라, 온 인류가 복음을 들으면 그때 이제 종말이 올 것이다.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십 절에 우리 하나님 앞에서 그들로 이 나라와 제사장을, 그래서 이 하나님의 백성들, 우리가 곧 제사장, 나라와 제사장, 하나님의 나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더 충만해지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서 확장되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전도 사명을 제대로 수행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면 그 사람에게 있어서 우리가 제사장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것이고, 처음에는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도 해주고, 그죠? 성경도 읽어주고 찬양도 가르치고 제사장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직장의 여러 가지 돈 벌고 생활하는 그것도 중요하죠. 육체가 있으니까. 그러나 육체의 일이 중요한 만큼 우리의 영으로서 제사장의 일을 열심히 행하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건 영적인 일이에요. 하늘나라에 그것은 기록되는 일입니다. 우리의 육체의 일은 먹고 살기 위해서 일해야지, 일 안 하면 어찌 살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이 첫째가 아니라는 거죠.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왕노릇하리로다. 호수에 그 돌멩이를 하나 딱 던졌어요. 그러면 그 돌멩이를 딱 던진 것이 동심원으로 물결이, 파문이 쫙 나가죠. 물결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밖에 나, 그 다음에 나고, 이 동심원적인 이와 같은 찬양의 구조가 오 장에 나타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보좌와 어린 양이 있는 그곳에 가장 가까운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찬양을 했어요. 찬양을 하니까 그 외부에 바깥에 있는 많은 천사들이 십일 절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 그러니까 보좌가 있고 그 다음에 생물들이 착 찬양하고 거기를 둘러싼 많은 천사들, 이 천사들은 수가 만만이요 천사들, 물결을 파장으로 착착 지금 뻗어갑니다. 거기에 선 무리들이 다시 찬양한다는 것입니다. 큰 음성으로 이르되 여기에서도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 그래서 여기에서 일곱 가지 찬양 제목을 얘기합니다. 능력, 부, 지혜, 힘, 존귀, 영광. 그래서 이 말씀뿐만 아니라 이제 성경의 여러 가지 종합을 해서 하나님 나라에도 가까이 가고 멀리 가는 등급이 있다. 그래서 하나님을 정말로 섬기고 충성을 다한, 소위 말해서 오늘날에도 성자들이 있죠. 그 성자들은 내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처럼 아주 가까이서 하나님을 섬기고, 그 다음에 웬만큼 잘한 천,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만만 천사의 그 무리 속에, 그리고 이미 이제 결론부터 얘기하죠. 그 다음에 십삼 절 보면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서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 그래서 모든 피조물, 이 만만 천사의 밖에 또 수많은 모든 피조물이 보좌와 어린 양을 찬양한다. 그래서 찬양이 확 퍼져나가는 그 모습을 우리가 그려볼 수 있고, 이런 소리를 우리가 마음 가운데 들어야 돼요. 영, 영의 귀가 열려서. 그래서 이 찬양이 우리 속에서부터 터져나와서 온 곳으로 퍼져나가지고 온 집이 찬양으로 가득하고 온 이 땅이 찬양으로, 온 우주의 찬양으로 가득한 그 아름다운 모습. 그리고 그와 같은 것을 이제 오케스트라로 작곡합니다. 그래서 찬양이 아주 작게 시작하다가 온 거기에서 오케스트라의 그 관현악단에 그 참여한 사람들의 심령을 팍 뚫고 나가고, 그것이 뚫고 나가서 그 오페라 하우스를 뛰어넘어서 길거리에 지나가는 사람들도 그 찬란한 것을 칵 듣는 거예요.
그래서 적절하진 않지만 이 폭탄이 터져나가는 것처럼, 폭탄이 팍 해가지고 온 데 확 퍼져나가는 것처럼, 폭탄이 퍼져나가는 것은 뭐 별로 좋은 느낌이 안 들고, 이 기쁨과 찬양이 그렇게 퍼져나가는, 아, 그런 영광의 모습이 우리 마음 가운데 가득 찰 때 이 세상의 그런 슬픔과 근심, 탄식 그런 것으로 우리가 매이지 않는다. 우리 속이 터져나간다. 이 찬양의 확산입니다. 십이 절에 가서 능력, 뭐 하나님은 온갖 능력이 다 가지시죠. 그래서 이 하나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을 다스리는 능력이 있고, 트럼프 대통령을 사람들이 이제 트럼프 당선자를 아예 세계 각 정상들이 지금 유럽이나 우리나라나 아예 신경을 쓰고 있어요. 왜냐하면 힘이 있어. 그 사람 자신이 힘이 있는지 몰라도 어쨌든 힘있게 본인이 보이고 내가 말한 것은 이룰 수 있다. 강한 미국을 이제 표방. 그런데 그 이제 실속이 있어야 되는데, 어쨌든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능력, 모든 부, 모든 풍부한 부유함이 다 가지고 있고, 모든 지혜, 지혜의 원천이죠. 그 능력과 네 번째 힘은 이제 거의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나누면 또 외부적인 힘, 내부적인 힘, 그런 식으로 능력과 힘을 뭐 그렇게 나눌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정말로 존귀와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한, 사람들이 그 사람이 능력이 있다고 앞에서 꾸부리지만 실상으로는 존경하지 않을 수 있어요. 속으로 비웃는 거예요. 뭐 좀 가졌다고 그렇게 거들먹거리고, 그 사람은 본래는 비천한 사람이다. 원래 종되었던 출신이 지금 권력과 돈 가졌다고 저렇게 으스대고 그러면 되겠느냐. 그러나 예수님은 정말 존귀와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시다. 그 찬양을 만만 천천 천사들이 다 하고, 그 다음에 십삼 절에서도 이 찬양의 모든 것들을 이제는 네 가지로 이것을 압축했어요. 네 가지로 압축해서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모든 피조물들이 십삼 절 후반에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 존귀, 영광, 권능, 네 가지로 이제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그래서 이 어린 양이 심판하시는 것은 속이 시원하다는 거예요.
심판을 내렸는데 마음이 찝찝하고 나 불복한다는 거예요. 그런 일이 세상에는 종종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이 어린 양의 심판은 온 세계에 터져나가는 찬양과 기쁨으로 가득하고, 그 모습을 보고 네 생물이 아멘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고, 뭐 이거 같은 말이죠. 아멘, 진실입니다 하고 엎드려서 경배하고 저절로 절이 나오는, 저절로 저절로 감사와 찬송이 나오는 복된 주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통해서 힘과 권능과 지혜와 능력과 존귀와 영광을 드러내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찬양 드리는 복된 날이요 복된 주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